안녕하세요. 수리봉 꽃정원입니다. 아, 오랜만에 제가 한번 어, 영상을 찍죠. 아, 요즘에 아주 바빠가지고 영상 찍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여기 지금 유리온실 안에 아, 이게 지금 백일홍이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백일홍이 많이 크고 어, 뱁사리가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고요. 여기 중간에 이제 풀도 좀 뽑아주고요. 저렇게 아주 여러 가지를 잘 지금 심었습니다. 자, 여기 나가면은 자, 이케네시아, 이케네시아를 밖에다가 했어요. 밖에다 했더니만 이렇게 잘 자라더라고요. 아, 이제 이 넓은 데를 이쪽, 이쪽을 다 이 예초를 어, 며칠 전에 했는데 벌써 하면 풀이 좀 올라오고 있네요. 예초를 이 넓은 데를 다 했습니다. 며칠 전에. 이제 며칠 있다가 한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한 벌써 어, 수세가 좋은 풀들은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아, 말채나무를 사람이 다룰 수 없을 정도로 이파리가 옆으로 나와 가지고 오늘 그걸로 오늘 전지를 했습니다. 한번 그 모습을 어, 보여드릴게요. 이게 다 이케네시아입니다. 장미가 이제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 이제 어, 장미나무 밑에 꿀풀들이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꿀풀들이 피었고요. 여기 한번 놔볼게요. 자, 요 패랭이고요. 다 꿀풀이죠. 네, 꿀풀입니다. 이건 이제 패랭이고요. 꿀풀이고요. 비가 안 와가지고요. 애들이 막 넘어졌어요. 여기는 지금 고추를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자, 이키네시아가 여기는 요렇게 이제 하나가 올라오고 있네요. 옆에도 이제 꽃몽울이 이제 앉았고요. 네, 이렇게요. 저는 삼색 버드나무요. 셀렉스 자, 쫙 올라가면서 돼 있고요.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포도나무를 두 개 심었는데, 아, 모루. 산모루 심었는데 얘는 살았는데 얘는 죽었어요. 산모루요. 자, 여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잎이 나와서 사람이 걸어 다닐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전지를 했습니다. 가지 나온 거를 쳤어요. 예. 요거는 이제 저 자작나무 나가는 길이고요. 여기도 다 했죠. 깨끗하게 됐죠. 이게 지금 한 일 미터 한 팔십 되는 데도 있어요. 예, 여기로 가면은 큰 도로 나옵니다. 요거는 흰말채고요. 예, 황말채, 노랑말채죠. 올라가면서 전지를 이렇게 다 했습니다. 그래서 한 삼 미터까지 큰다니까 한 삼 미터까지만 키우려고요. 예, 그러면은 이후에 사람이 다니는데 덥지도 않고 시원하겠죠. 그렇게 해서 지금 오늘 이틀 걸렸습니다. 이 전지하는데 어제하고 오늘하고. 구독자께서 매일 쇼트만 올리니까 왜 말을 안 하느냐고 얘기하셔가지고 제가 오늘은 한번 이거 한번 말채나무를 한번 찍어봅니다. 말채나무 길입니다. 많이 컸죠? 말채가 이렇게 컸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니는데 제법 그늘이 집니다. 나오면 이제 큰 길입니다. 예, 큰 길 나왔는데 여기가 이제 라임라이트, 라임라이트를 이거 육백오십 미터를 심었잖아요. 이거를 전지를 다 했습니다. 아, 가을에, 가을에 보려고요. 예. 이게 유월 오일 날 했습니다. 아, 유월 오일에서 좌우로 이틀. 얘가는 유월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했어요. 이게 꽃 하나가 너무 많이 달리니까 자르는데 너무 힘들어요. 아주.
야, 샤스타 데이지입니다. 여기 한 폭이에요. 샤스타 데이지 한 폭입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그래서 이게 엄청나게 이거 많이 잘랐어요. 이게 한 이천육백, 한, 한 삼천 주 가까이 되죠. 그걸 자르는데 한 오 일 걸리더라고요. 자르는데 아우 장난 아니에요. 자, 이제 아까 출발했던 유리온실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아까 큰 길이라고 비치던 데가 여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어, 며칠 있으면은, 어, 아나벨 수국이 핍니다. 아, 그때 찍으려고 제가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나벨 수국 나오면은, 올라오면은 찍으려고 합니다. 유월 이십삼일 날은, 어, 수리봉 꽃정원에서 춘천, 어, 임업 후계자 협의회에서, 어, 여기에 지금, 어, 현장을 나옵니다. 그날 이제 월회를 여기서 합니다. 아, 이십삼일 날요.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